아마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진짜 추석인데 고향에도 못 가고, 저도 고아라서 고향이 없어요. 예. 그 하늘나라가 고향인데, 하여간 여러분, 저도 노숙자로 엄청 많이 살았어요. 옛날엔 난장이라죠, 난장. 예? 그 목욕탕 벽돌을 말이에요. 목욕탕 옛날에 있었어요. 거기 벽돌에 기대서 잠자다가 새벽에 식으면 얼마나 춥던지 겨울에. 그래도 지금 내가 70인데도요. 이 노숙자 생활을 많이 했더니 건강해진 것 같아.
70이래. 저분이
왜? 다 이길 수 있어, 다 이길 수 있어.
70이시래.
예? 할렐루야. 예, 여러분, 추석 명절이 외롭지라도 건강하시고, 그죠? 주는 대로 음식도 많이 잡수셔야 돼. 건강해야 되니까. 예? 먹는 만큼 건강하더라고. 예? 내가 뭐야, 내가 건강해야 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십니다. 예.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이날은 날일세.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우리 주 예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오늘 대전역 광장에서 길거리 교회에서 예배드린 우리 사랑하는 형제들, 갈 곳이 없고 힘들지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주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시고 기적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십니다.
아멘.
지금부터 영원 영원토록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수고 많지요. 이제 장마때 떨어져서 그러니까는.
아유, 사랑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아니.
사과드리라고?
예, 예.
춤추는 모션이 어째 이렇게 멋있어 아주.
예, 건강하세요.
수고하세요. 오늘 고생 많으셨어.
건강하세요. 예, 추석 잘 지내세요. 예, 사랑합니다.
예.
주님 앞에
은혜스러워.
용서입니다. 순간순간에 행한 일들이 죄와 허물 뿐입니다. 주님의 그 허리에 다시 창을 댔던 이제.